이제 당시 김모 부장검사가 창원 의창에 출마를 하고자 한다.
미리.
그러면서 영부인으로부터 연락받기를 거길 떠나서 김해로 가시라. 김해로 가면 공천이 될 거고 당선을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도 하겠다 해서 김영선 의원 창원을 떠나서 김해로 갔는데 김해에서 공천이 안 되고 컷오프가 됐다.
네.
그래서 김영선 의원이 엄청 열받아가 그동안 주고받았던 텔레그램, 뭐 전화 녹취 파일 이런 걸 깔 의향이 있다 라고 소문이 확 돈 적이 있어요.
오.
그래서 A 의원은 자기가 실제로 당시 김영선 의원을 만나서 봤더니 텔레그램을 주고받고 한 게 맞더라, 많더라.
와.
영부인이 정말 현역 당시 5선의 중진 의원에게 전화해서 그 지역구 비워주셔야 되겠는데 얘기를 했다면
그럼 이 미친 나라지.
네.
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겠느냐, 그런 의문이 당장 들잖아요.
어. 그렇죠.
네.
대통령이라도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건데.
예, 대통령도 안 돼. 미친 나라야.
처벌받.